자, 미국 부동산 최고점까지 치솟아 버블 징후 발견돼. 2000년대 초호황 이후 처음으로 비정상적인 움직임이 발견됐다. 지난 10년간 꾸준한 상승이 있었고 최근 2년 동안 폭등을 했죠. 우리 코로나19로 인해서 미친 듯이 돈을 찍어댔고 그 돈들이 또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갔죠. 그렇게 되면서 뭐 한국도 마찬가지고 미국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으로 지금 뭐 아파트, 뭐 주택, 부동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갔는데 부동산 버블이 일어날 조짐이 발견됐다. 그러면서 아직까지도 미국은 주택 가격 상승하는 게 잡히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아직까지도 계속해서 가격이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부동산 버블 주장은 뭐 지금 최근까지도 큰 지지를 못 받았었고, 뭐 연준에서 또 댈러스 연방준비은행에서 보고서를 발행을 했는데 여기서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2000년대 초호황 이후 처음으로 미국 주택시장이 비정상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것. 지난해 주택가격 점점 펀더멘탈과 맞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 이렇게 하고 있죠. 펀더멘탈과 너무 상이하다. 주택 가격이. 그러면서 2007년 붕괴 주택시장에 영향을 받고 있는데 수백만 명의 집주인들이 그들이 가진 부동산 가치보다 더 많은 빚을 진 상황에서 저금리와 느슨한 대출 기준에 의해 가속화됐다. 작년에 우리 코로나19 딱 터지자마자 국민들이 너무 힘들어. 자영업자들 다 주저앉았어. 그러면서 은행에서는 저금리 정책을 펼쳤죠. 그래서 유동성 정책들을 펼쳤고 힘들어서 이렇게 경기 뭐 부양지원금들을 다 지급을 해줬는데 그 돈들이 다 부동산으로 들어갔고, 근데 지금 이제 반대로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고 있고 대출 연장도 이제 안 해주는 움직임을 가고 있어. 장단기 금리 역전되자마자 어떻게 돼요? 1, 2년 안으로 대출 은행이 그 지방은행들 아니면 시중은행들은 대출을 못 해주는 상황이 발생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뭐 부동산 가격, 아파트 가격 안 꺾인다, 서울 아파트 가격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코인이슈가 뭐 부동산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말을 아끼겠습니다. 근데 그냥 경제정책이라던가 경제 공부라던가 이것저것 공부를 하시는 분들, 상식적으로 앞으로 이제 경기 금융위기가 계속해서 발발이 될 거고, 지금 이미 아르헨티나나 뭐 남미 이런 국가들은 금융위기가 지금 시작이 됐어요. 터키 부동산 가격 뭐 미친 듯이 올랐지만 법정화폐 가치가 떨어졌고, 전 세계 국가들이 지금 뭐 달러가 없고 GDP가 낮고 신흥 국가들, 불안불안정한 국가들, 그런 국가들은 다 무너지고 있어요. 미국 주식시장, 부동산 가격, 뭐 아파트 시장, 한국도 마찬가지고 계속해서 올라갈까? 가격이? 우리 스타님 지금 미국에 계신데 부동산 가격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나요? 우리 또 미국 특파원 또 스타님 한번 쏴주세요. 지금 미국 부동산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얼마나 많이 올랐는지. 자, 지금 아파트 가격이 오른 이유가 또 부동산 가격이 수급이 불균형이야. 그리고 인건비랑 건설비가 상승을 했죠. 지금 뭐 재건축하는 업체들도 그렇고 뭐 건설업체, 시공업체들도 힘들다고 다 난리예요. 왜? 작년에 계약했던 건들이 지금 인건비라던가 이런 그 원자재 가격이 미친 듯이 상승을 했어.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철근이라던가 철강선 이런 것들도 다 상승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다 올랐죠, 가격이. 계약은 계약대로 했는데 빠꾸시킬 수도 없고. 그리고 또 반대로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 집을 내가 내 집을 마련해야 돼. 그러면 당장 내가 뭐 주택담보대출이라던가 아니면 나라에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대출을 해주는 양이 전부 다 많아요, 적어요? 적죠. 그리고 또 금리상에서 대출을 받아도 한 달에 지급하는 이자가 뒤집어지게 높아. 돈은 돈대로 벌고 내 월급은 그대로고 나가는 돈은 계속해서 늘어나. 부동산 가격 어떻게 될까? 가격이. 자, 미국 주택시장 여전히 뜨거운 이유. 적당한 가격, 주택 비중은 감소, 매물이 부족하고 집값은 상승했고 자재, 인력 문제로 공급은 지연되고 있고 주택 구매자 대부분이 집 산 것 후회한다고 합니다. 기존 주택 판매량이 15년 내 최대치를 기록했고 주택 가격 또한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다고 해요. 지금 미국 주택 가격이. 그리고 미국 전역에서 1월 한 달 동안 매물 주택의 절반에 가까운 45%가 리스팅에 오른 지 2주 내 판매가 됐고 내놓자마자 45% 절반 이상이 판매가 돼. 1주 안에 계약 협상에 들어가고 여전히 식지 않았어, 미국 주택시장이. 자, 주택 거래 가격이 뭐 1년 전과 비교하더라도 14% 올랐고 뭐 이런 식으로 아직도 부동산 시장은 호황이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은. 건설 시장도 마찬가지야. 미국 경제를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할 정도로. 그리고 올해 경기 회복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자, 그러면 이게 부동산 시장이 그래프로 따졌을 때 쭉 이렇게 지금 올라와서 지금 최고점이죠.
이걸 봤을 때 지금 부동산 시장이 예를 들어서 최고점이야. 쭉 여기까지 왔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장단기 금리 역전이 된 지 얼마 안 됐고 앞으로 아파트 원자재, 건설비용, 인건비 계속해서 난에 들어가. 작년에 4억이면 분양받을 수 있었던 아파트가 5억, 6억이 가버려. 짓는 기간도 늘어나. 왜? 일할 사람이 없어. 인력이 부족해. 그리고 은행 대출 소극적이야. 안 해주죠. 대출 받아도 금리 인상을 통해서 한 달에 나가는 지출하는 이자가 굉장히 높아져. 부동산 수요자들, 구매자들 많아질까? 떨어질까? 떨어지겠죠. 자, 주담대 금리 7% 넘어 8% 간다. 지난달 은행권 가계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근 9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미국에서 연준에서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한다고 하고 있죠. 자, 우리가 이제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고 이제 이후에는 쪼일 겁니다. 금리 인상도 계속해서 하게 될 거고, 또 어떻게 한다고 말씀드렸죠? 대출도 앞으로 힘들어질 거예요. 물론 뭐 이런 소액 대출이라던가 아니면 뭐 한정 대상자에 대한 그런 대출들, 그런 것들은 뭐 계속해서 해주겠지. 근데 사업자 대출 전년보다 더 많이 해줄까? 그리고 사업자 대출 해놓은 것들 대출 연장 안 해준다고 하면 그거 어떻게 갚을까? 대출 연장 안 해준다고 하면은 당장 내일 연장 안 됩니다. 원금이랑 갚아야 돼요. 그럼 어떤 거 팔아서 대출 연장 그 원금이랑 갚아야 돼요? 내가 샀던 주식들, 부동산들, 비트코인 파는 겁니다. 명품백, 차량 이런 거 다 파는 거예요. 그럼 매도 물량 나오게 되면 우리 자산시장 어떻게 될까? 지금 상황이 그런데 알트코인을 주어야 된다? 업비트 이런 막 상승하고 막 이런 코인들, 펀더멘탈 없는 코인들, 기업들이 질리카를 산다? 웨이브를 산다? 답답합니다. 자, 지금 이게 이 정도예요. 지금 심각한 게. 지금 평균 4%대에 가까운 주담대 가중평균 금리 상단이 연말 8%까지 오른대. 자, 코인이슈가 2022년도 왜 long view라고, short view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이제 아시겠죠?
대출도 쉽지 않고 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가. 내가 1,000만 원을 빌렸어. 은행에서. 금리가 계속 오른대. 1,000만 원에 해당하는 이자가 올라가는 거죠. 그럼 다달이 내야 되는 돈이 지출이 늘어나는 겁니다. 반대로 내가 현금을 갖고 있어. 은행 금리 이자율이 8%짜리 상품이 나온대. 1,000만 원만 넣어도 얼마예요? 8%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굳이 그 돈을 갖고 현금을 갖고 주식을 할까 아니면 은행에 그냥 안전하게 맡겨놓을까? 이렇기 때문에 주식 비트코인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유동성 자금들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사놓은 주식 비트코인 부동산이 오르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안 사준다는 뜻이에요. 내 상품을. 이해되셨죠? 자, 7년 7개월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다. 그러면서 금리는 계속해서 오르게 될 거예요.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연준에서 뭐라 그래요? 빅 스텝 예고하고 있어. 금리 인상 한대. 0.5%, 1% 계속해서 한대. 이번 연도 6월 6번, 7번. 그런 얘기 나올 때마다 우리 한국은 먼저 금리 인상을 해야 됩니다. 왜? 외국 투기 자금들 다 빠져나가요. 굳이 주식시장 비트코인 투자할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은행에 그냥 따박따박 예치만 해도 이자 받는데 굳이 안전자산으로. 자, 그러면 국채, 은행채 해가지고 얘기 나오고 있고 얘기가 많은데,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앞으로 지금 어떤 상황인지, 지금이 어떤 시점인지. 자, 미국 부동산 가격 고점 연일 갱신 중입니다. 2021년도 기존 주택 판매량이 15년 내 최대치를 기록했고 주택 가격 또한 지금까지도 역대 최고가를 형성되고 있어요. 아직 미국 부동산 시장이 불씨가 꺼지지 않았다 라는 얘기예요. 지금 매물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집을 짓는 것들이 인력도 부족하고 그리고 또 원자재도 부족하고 또 가격이 비싸지면서 계속해서 지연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공급 부족이 대표적으로 미국이 이제 단독주택 위주니까 빠른 건설이 가능한데 현재는 자재랑 인력 부족에 의해서 정체가 계속 진행 중이라고 해요. 미국이. 그렇게 되면서 가격이 지금 미국 주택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한국은 대단지의 아파트를 짓기 위해서 택지가 필요한데 택지 확보에 시간이 걸려. 그리고 현실적으로 또 단기간 공급도 불가능한 시점이고. 자, 댈러스 연방준비은행 연구원들이 보고서를 발표했는데 2000년대 초호황 이후 계속해서 가격은 올라갔고 지금 거품이 발견이 됐다. 미국 부동산 거품이다.
그리고 담보대출, 한국은행권 가계주택담보대출 금리가 근 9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해요. 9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요거 계속해서 최고치 경신할 겁니다. 현재 평균 4%대인데 연말은 8%대까지 오른다고 해요. 기존에 대출 받아 놓으신 분들, 사업자 대출 연장 안 되시는 분들 힘들어질 겁니다, 앞으로. 그럼 그런 분들이 어떤 걸 팔아서 돈을 마련해요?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경기가 안 좋아. 힘들어 다. 자영업자분들 지금 너무 힘들죠. 그렇게 되면은 현금을 갖고 있어. 주식 투자할까? 주식 계속 떨어진대. 당연히 안 사죠. 은행에 그냥 안전하게 넣으려고 그래. 근데 코인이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은행에 예금하는 거 어떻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금리가 높아졌다 한들. 그러면 코인이슈 가족분들 뭐를 갖고 가셔야 된다? 뭐를 저점에서 주우셔야 된다? 비트코인 농사라고 말씀을 드렸죠. 2022, 23, 24 얼마나 저점에서 야무지게 줍느냐에 따라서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인생이 달라질 겁니다. 자, 은행 금리가 높아졌대. 어? 은행에다 예치하면 이자 증가하겠네. 예치량 증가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주식에 있던 자금들, 자산시장에 있던 자금들 은행으로 빠져나가고, 그리고 또 국가에서 어떻게 해요? 아, 코로나가 끝났으니까 이제 실물 경기를 키워야겠다, 회복해야겠다. 근데 유동성 공급 더 이상 못해. 왜? 세계 2차 대전급으로 돈을 다 찍어냈어. 돈을 더 못 찍어내. 그러면 기존에 있던 자산시장에서 자금들로 옮겨가야겠죠. 실물 경기로. 그럼 기존에 지금 거품들 어디에 몰려있어요, 자금들이? 부동산, 미국 주택, 뭐 아파트, 건물, 주식, 비트코인 이런 데서 자금들을 빼는 겁니다. 실물 경기로. 지금 유럽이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고, 작업을 하고 있는 도중에 비트코인이 방해가 되니까 비트코인을 규제하고 있는 거고. 이해되셨죠? 똑같이. 장단기 금리 역전됐어. 3, 4일 전에. 1, 2년 뒤에 어떻게 돼요? 은행에서 대출 더 이상 안 해줘. 근데 미국 부동산 가격, 주택 가격 계속해서 더 오른다? 거품이 더 낀다? 아파트 가격, 서울 아파트 가격 계속해서 올라갈 거다? 1, 2년 뒤에 보세요. 코인이슈도 부동산을 갖고 있지만 속상한 얘기지만 어쩔 수 없죠. 떨어진다면 떨어진다 그래. 올라간다. 어떻게 올라간다 그래. 시중에 유동성 물량이 투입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오히려 반대로 시중에 있는 유동성들을 걷어들이는 정책을 펼치고 있다. 미국이나 한국 부동산 뭐 집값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떨어질 겁니다.
떨어지는 걸 떠나서 앞으로 자산시장 투자 더욱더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코인이슈 이번 연도 뭐라 그랬어요? 현금 보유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떨어지고 가격이 떨어지고 뭐 부동산 떨어지고 뭐 떨어지고 다 떨어져. 그러면 저점에서 뭐 주워야 돼요? 비트코인 주워야 되는 겁니다. 워렌 버핏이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 머리가 좋아서? 돈이 많아서? 물론 돈이 많은 것도 있겠죠. 머리가 좋아서? 그것도 맞는 말이네. <laughs> 죄송합니다. 근데 제일 확실하게 돈을 번 이유, 왜 벌었을까? 저점에서 계속해서 줍는 겁니다. 물을 탄 거예요. 2008년도 리먼 사태 때 주식 워렌 버핏도 마이너스 60%, 70%까지 갔어요. 근데 마이너스 70%, 80%가 갔는데 거기서 추가로 분할로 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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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서 마이너스 30%, 20%까지 떨궜어. 거기서 미친 듯이 상승을 해서 차익을 본 게 누구예요? 워렌 버핏입니다. 마이클 버리, 우리 빅숏 영화 주인공, 그 사람도 마찬가지고. 저점에서 계속 줍는 겁니다. 남들 무서워하고 은행에 돈 넣고 예금하고 안전한 게 최고지. 안전한 게 최고긴 하지. 근데 그 돈을, 소중한 돈을, 피 같은 돈을, 피 같은 현금을 은행에 넣는다? 아쉬운 선택이죠. 자, 앞으로 자산시장 힘들어질 겁니다. 올해, 내년, 내후년 올라간다는 말, 뭐 폭등 온다, 비트코인 뭐 2억 3억 간다, 그런 방송, 뭐 그런 말들 희망회로 돌리고 그런 유도하는 바로 그런 방송들 거르세요. 사이클상 2022, 23, 24 하락이에요. 물론 2024년도부터 상승 겪을 거고. 근데 사이클대로 가지 않죠. 사이클대로 가지 않는다고 한들 최소한 3월달, 4월달 비트코인 가격 오르기 힘들다. 물론 상승할 수 있는 여력 충분한 거 맞다. 근데 큰 폭의 상승은 힘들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분할로 대응하시고 저점에서 잡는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번 연도. 자, 투자 시장에 있어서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현금 보유는 인내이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금 보유하는 것도 어떻게 봐요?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 중에 일부분이다. 어떻게 보면 현금 보유하고 현금을 갖고 있는 것만으로도 지금 수익을 보시는 것과 같다. 라는 말 드리고 싶습니다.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